예, 무조건 의대 가는 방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아, 이거랑 비슷해요. 이건 이제 제 오티 총론에도 있는 내용인데 유튜브로 만들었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다이어트 혹은 근육을 만드는 거 있잖아. 다이어트는 칼로리, 즉 밥을 적게 먹으면은 무조건 되잖아. 근육도 근육 운동을 하면은 무조건 올라가잖아. 그래서 다이어트랑 근육 운동은 노력하면 무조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수능 공부는 노력하면 무조건 돼. 이게 문제지. 어떤 사람은 되는데 어떤 사람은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핵심적인 요소들이 수능에는 있느냐, 혹시 운이나 재능으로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들이 있는데 사실은 얘도 사람의 능력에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제대로 했을 경우, 어떤 핵심적인 요소를 찾아 했을 경우 노력이 부과되면 무조건 된다. 이게 이제 참 재밌는 거지. 무서운 얘기가 되는 건데, 내가 이제 학생들한테 항상 해주는 얘기가, 대부분 학생들이 의대급으로 점수가 오르지 않고 항상 재수 실패하고 고삼에도 또 실패한 이유는 단순히 이것 때문이야. 예를 들어서 X축과 Y축이 있는데 여러분 점수가 있다고 하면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은 점수가 이렇게 돼. 기울기가 영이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기울기가 양수로 되는 순간, 조금이라도 높아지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노력을 퍼부으면 퍼부을수록 무조건 점수가 올라가. 그러면 이게 뭐, 뭐가 되지? 시간이 지나고 노력을 많이 하면은 언젠가는 의대에 간다는 얘기야. 일 년은 굉장히 긴 시간이고 재수까지 하면 이 년이 되겠지. 이거 안 되잖아. 그지? 그거 무슨 얘기지? 사실 대부분은 어떤 학생들은 약간의 양수의 기울기를 갖고 있다가도 대부분의 기간에는 기울기가 영인 상태, 즉 효과가 없는 노력을 한다라는 거야. 내가 이제 이게 사실상 시리즈물인데 이 시리즈물에서는 어떤 지점 때문에 효과가 없어서 노력을 아무리 해도 안 될까? 그러면 그 효과가 없는 공부만 없애고 제대로 된 공부만 하면 무조건 의대에 간다. 요 얘기에 대해서 논증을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꼭지는 이게 양을 줄이라는 거야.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공부를 굉장히 잘해서 고삼 때나 혹은 재수 때 의대를 가는 학생이랑 그렇지 못하고 그냥 평범한 점수에 머무르는 학생들의 핵심적인 차이를 한번 봐봐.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이 학생들은 고일, 이 때 이미 내신이 박살이 났어. 내신이 핵심적인 부분을 가르치잖아. 보통 한정적이고 제한적인 내용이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 칠에서 십 회독을 하는 거야. 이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 공부가 일반적으로 잘 안 되는 학생들. 얘네들은, 이 학생들은 삼 회독 이하를 해. 많이 공부한 학생들. 그러니까 이게 질문부터가 달라. 이 학생들, 일반적인 학생들은 질문할 때 선생님 저 커리를 탔는데 저번에 기출 공부를 했는데 수능 특강 문학 그걸 공부를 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답을 해줄 수가 없어. 원래 기억이 안 나잖아. 일 회독, 이 회독, 삼 회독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칠 회독 이상 해야지 기억이 나. 실제로 오 회독부터 조금 시-, 심상치 않아지거든. 그래서 내가 항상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은 이 학생하고 이 학생의 근본적인 차이는 사실은 이미 이전에 발생을 했다. 그러면은 이 학생이 얘를 따라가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학생이 고삼 때 했던 짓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했던 짓을 따라가는데 고일, 이가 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라고 했어. 우리가 수능 때 공부해야 되는 양을 이만큼으로 봤을 때 사실은 여기에서 핵심적인 내용이거나 아니면 핵심적인 내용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적은 내용을, 제한적인 내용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내가 코어라고 하거든. 이 코어에 해당되는 부분을 오 회독을 먼저 하라는 거야. 근데 왜 칠 회독, 십 회독이 아니고 오 회독이냐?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일, 이, 삼 회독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 이 사 회독부터 좀 심상치 않아지면서 오 회독부터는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단축이 돼. 그래서 거기에다가 오 회독 이상에서는 이미 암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을 굉장히 조금 들어도 육 회독, 칠 회독이 된다. 그래서 어떤 제시문이나 어떤 내용이나 심지어 그런 내용을 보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참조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칠 회독, 십 회독까지 가는 거야. 무한회독이 되는 거야, 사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무조건 굉장히 고반복을 해라. 그러니까 이제 커리부터 달라지는 거지. 양을 줄이라는 게 여기서 나온 거예요.
대부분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 처음부터 내가 국어든 수학이든 있게 되면, 특히 수학 같은 거에 있어서 국어도 마찬가지지만 이만큼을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야지 수능에서 만점 받을 수 있다. 일 등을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하냐면은 이 학생들은 삼월부터 혹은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얘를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그럼 공부 다 하고 나면 점수 다 받겠네 이렇게 생각을 해. 일, 이 회독 하겠지. 이거 많이 해봤자 이 회독이야. 일 회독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 천지야. 개중에 미친놈들이 있어. 삼 회독 하는. 문제는 뭐냐면 삼 회독 해도 기억은 안 난다는 거야. 어설프게 기억나고 체화가 안 된 상태니까 점수가 당연히 안 나오지. 점수가 당연히 안 나오는데 내 재능을 탓하고 있는 거야. 노력은 엄청 했지. 시간 엄청 걸려. 만약에 이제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제대로 했다면 어떻게 되느냐. 얘를 양을 줄여. 양을 극단적으로 줄여야 돼. 예를 들어서 기출 삼 개년치에 해당되는 것만 무한 반복을 하자. 오 회독을 하자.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오 회독을 하자 해서 얘를 미친 듯이 오 회독을 하잖아. 그럼 무서운 결과가 발생하는 거야. 이제 여러분이 마치 고삼 때 의대 간 애들처럼 고일 때 착실히 한 애들처럼 미친 이제 효과가 나타나는데, 일단은 기출 삼, 만약에 기출 삼 개년을 오 회독을 완전히 이해해서 암기를 했잖아. 그러면 바로 내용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암기가 끝나. 이때 삼 회독 해봤자 기본적인 내용조차도 몰라. 물어보면 벌벌 떨릴 거야. 내가 알아. 다 물어봤기 때문에. 암기가 끝나지. 거기에다가 어떻게 되면 기본적인 내용이 거의 암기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한정적인 텍스트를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문리, 글에 대한 이치가 터져서 역량이 상승을 해. 이 역량이라는 게 지능이랑 굉장히 비슷한 거야. 텍스트 분해 능력, 독해 능력이랑 속도 같은 게, 자료 해석 능력 같은 게 상승을 한단 말이야. 이 순간 어떻게 되냐면 일 번, 이 번으로 삼 번 득점이 생겨. 득점은 이 등급 상위권이 돼. 무서운 결과지. 이 등급 상위권 됐어. 어, 우리 전교 일 등, 일 등급, 이 등급 상위권 이렇게 맞던데. 그 느낌 비슷하게. 그지? 그 순간 어떻게 돼? 흥미가 엄청 생기지. 그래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거야. 단순히 이 이유야. 그냥 공부를 원래 잘, 좋아했던 게 아니라 잘하니까 좋아하게 되는 거야. 거기에다가 이제 핵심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이제 여러분이 여태까지 바보짓을 했던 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 전체를 공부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엄청 걸려. 일 년 내내 일 회독, 이 회독밖에 못해. 근데 이제는 기본적인 핵심적인 내용을 알잖아. 완벽히 알잖아. 그럼 얘네들은 한 번만 봐도 이해가 되고 암기가 되는 거야. 나머지 내용들이 일, 이 회독만 봐도 기억이 난다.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되지. 무슨 이해가 되냐면은 공부 잘하는 애들이 어, 나 기출 한번 쓱 한번 보고 갔어. 어, 이건 모의고사 한 번씩 풀고 갔어. 문법에서 함정들이 다 기억이 나. 문학에서 되게 이상, 이상했던 부분이 의대 갔어. 한 번씩 하고 갔는데 의대가 한 번씩 했는데 기억이 나. 그거 왜 그럴까? 요 코어 근육, 코어 암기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거랑 비슷해. 그럼 영어 되게 하나도 모를 때 문법 가르쳐주면 이해 하나도 안 돼. 암기도 하나도 안 돼. 영어가 고수가 되잖아. 그럼 문법이 자동적으로 이해가 돼. 국어는 더 심하지. 이런 국어 문법은 영어 문법에 비해서 엄청나게 어려운 거야. 말도 안 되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는 감으로 잡잖아. 그지? 너무 어려운 게 나오면 좀 틀릴 때도 있지만. 그러니까 어떤 내용에 있어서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 확실한 고수가 되잖아. 그럼 그 다음 내용들은 살짝만 들어줘도 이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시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고삼 때 새로 시작을 해서 내가 공부를 아직은 부족하지만 의대를 가고 싶다 하면은 양을 극단적으로 줄여서 두 달에서 세 달, 혹은 이거보다 더 짧은 시간 안에 두 달 동안에 오 회독을 할 수 있는 양까지만 줄인 다음에 그걸 먼저 끝내놓는 거야. 그러고 나면은 점수가 무한대로 올라가는 거지. 이게 제일 일단 핵심적인 꼭지가 되겠습니다.